회사 안 나가고 주식만 해도 될까요? 이 질문, 은퇴를 앞두거나 막 퇴직한 사람들 사이에서 진지하게 오가는 이야기입니다. 평생 일만 하다 이제는 좀 쉬고 싶은데 가만히 있자니 돈이 걱정되고 창업은 무섭고 알바는 자존심이 상하고 그나마 손에 익은 건 스마트폰 주식 앱 하나뿐이니까요. 요즘엔 유튜브나 블로그만 봐도 주식으로 월 500 벌었다, ETF로 연금 만들었다는 말이 넘쳐나니까 괜히 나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은퇴 후 전업 투자, 말은 멋있지만 현실은 어떤지 3명의 실제 사례를 통해 함께 들여다보겠습니다. 첫 번째 사례는 63세의 김태영 씨 이야기입니다. 대기업에서 30년을 근무한 김 씨는 퇴직금 3억 원 중 2억 원을 국내 주식에 투자하며 전업 투자자로의 삶을 시작했습니다. 초반엔 잘 나갔습니다. 삼성전자, 카카오, NAVER 같은 대형주에 투자하며 한 달에 300만 원 가까운 수익도 올렸고요. 하지만 문제는 욕심이었습니다. 수익률이 5%만 돼도 만족하겠다던 그는 어느 순간 이대로라면 월 500도 가능하겠다는 생각에 신용거래까지 시작했고 결국 한 번의 하락장에서 손실이 눈덩이처럼 불어나 1억 원 가까이를 잃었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처음엔 주식이 자유를 줄 줄 알았어요. 근데 이게 오히려 하루 종일 차트 붙들고 마음이 조마조마한 감옥이더라고요. 지금은 절반의 자금을 안전자산으로 돌리고 나머지는 배당 ETF로 옮겨 소액이지만 월 80만 원 정도의 꾸준한 수익을 유지하며 다시 균형을 잡았습니다. 두 번째 사례는 58세에 회사를 그만두고 미국 ETF에 전부 투자한 박정희 씨입니다. 박 씨는 젊을 때부터 미국 주식에 관심이 많았고 은퇴 전에 공부도 많이 했습니다. 그녀는 SCHD, VOO, QYLD 같은 ETF에 자산 2억 원을 분산 투자하며 매달 약 60만 80만 원의 배당을 받기 시작했죠. 처음엔 수익이 적다고 실망했지만 배당이 꾸준히 들어오고 원금 손실이 적은 안정성 덕분에 마음이 편하다고 합니다. 전업 투자라고 해서 매일 사고 파는 건 아니에요. 저는 돈이 일하게 하고 저는 생활에 집중해요. 이게 제 방식이에요. 박 씨는 하루에 1시간 정도만 시장을 확인하고 나머지 시간엔 산책도 하고 글도 쓰면서 느긋한 전업 투자자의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세 번째 사례는 너무 안타까운 경우입니다. 66세의 이남수 씨는 나도 해볼 수 있다는 생각으로 퇴직금을 모두 코인과 개별 주식에 넣었습니다. 처음엔 급등하는 바이오주, 반도체주에서 수익이 나기도 했지만 매일같이 유튜브를 보며 따라 산 종목들이 줄줄이 하락했고 결국 원금의 70%를 잃었습니다.
문제는 손실보다도 자존감의 붕괴였습니다. 내가 세상 물정을 모르는 바보 같았어요. 자식들한테는 차마 말도 못하고 혼자 끙끙 앓았죠. 지금은 투자 대신 경비 일을 하며 조금씩 다시 생활을 꾸려나가고 있지만 마음의 상처는 아직 깊습니다. 이 세 사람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분명합니다. 은퇴 후 전업 투자는 누군가에겐 새로운 기회이지만 다른 누군가에겐 또 하나의 실패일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중요한 건 투자 기술이 아니라 자기만의 방식을 찾는 겁니다. 김태형 씨처럼 안정성을 다시 찾아가는 사람도 있고, 박정희 씨처럼 계획적으로 배당 위주의 포트폴리오를 짠 사람도 있고, 이남수 씨처럼 무계획하게 뛰어들어 좌절을 맛본 사람도 있습니다. 전업 투자를 꿈꾸고 있다면 다음 세 가지는 꼭 기억해야 합니다. 첫째, 생활비는 투자 자금과 분리하자. 매월 고정 수입이 없다는 건 생각보다 더 큰 스트레스를 가져옵니다. 둘째, 욕심을 버려라. 주식은 돈이 아니라 감정의 싸움이다. 셋째, 외롭지 않게 소통하자. 실패는 혼자일 때 더 크게 느껴지고 공유하면 회복이 더 빠릅니다. 은퇴 후의 삶은 새로운 직업을 찾는 게 아니라 새로운 균형을 찾아가는 여정입니다. 주식이든 배당이든 어떤 방식이든 간에 내 삶을 지탱해 줄 수 있을 만큼만 투자하는 것. 그게 결국 은퇴 후 전업 투자의 핵심입니다. 돈을 벌려는 게 아니라 돈 때문에 흔들리지 않는 삶을 원한 거였어요. 이 말, 오늘 주식 앱을 켜기 전에 한번 되새겨 보시길 바랍니다. 전업 투자를 은퇴 후 생계수단으로 삼고자 할 때 가장 먼저 점검해야 할 것은 자신이 감당할 수 있는 리스크의 크기입니다. 단순히 수익률 높은 투자처를 찾기보다 내 생활비가 몇 달치 남았는지, 갑작스러운 지출이 발생했을 때 대응이 가능한지, 감정적으로 흔들릴 때 버틸 자신이 있는지를 철저히 따져봐야 합니다. 첫 번째로 강조하고 싶은 건 생활자금과 투자자금의 철저한 분리입니다. 이건 기본 중에 기본인데도 많은 은퇴자분들이 착각합니다. 예를 들어 총 자산이 2억이라면 그중 1억 5천만 원은 안전자산으로 따로 떼어놓고 나머지 5천만 원 정도만 투자 운용하는 방식이어야 합니다. 이 1억 5천만 원은 최소 10년치 생활비로 계산해야 하며 어떤 일이 있어도 손대지 않아야 합니다. 급락장에서는 이거라도 건지자는 심리로 본 자금을 축내기 쉽기 때문에 계좌도 완전히 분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는 현금 흐름이 만들어지는 구조에 투자하라는 겁니다.
이제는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투자보다는 사고 나면 돈이 들어오는 자산을 선택해야 합니다. 예를 들면 미국 배당 ETF SCHD, JEPQ, QYLD, 국내 리츠 ETF나 고배당주 중심의 포트폴리오가 여기에 해당되죠. 이런 자산들은 배당이 월 단위 또는 분기 단위로 들어오며 투자자의 심리를 안정시키는 역할도 합니다. 그렇다고 무조건 배당률만 높다고 덥석 물면 안 됩니다. QYLD 같은 종목은 월 배당으로 인기지만 장기 수익률은 낮습니다. 따라서 안정적인 배당 성장성을 겸비한 ETF나 종목을 선택하는 안목이 필요합니다. 초보자는 미국 배당 귀족주 ETF나 우량 리츠부터 접근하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로 중요한 건 투자의 루틴을 만드는 습관입니다. 전업 투자자라면 더욱 필요한 부분이죠. 은퇴 후엔 시간은 많지만 방향이 없기 쉬운 게 문제입니다. 하루 종일 주식 앱만 들여다보면 스트레스만 쌓이고 판단력은 흐려집니다. 가장 이상적인 루틴은 이렇습니다. 아침 일시간은 전일시장 뉴스와 투자 계좌 점검, 오전은 산책이나 취미, 오후엔 본인의 공부나 투자 관련 서적 읽기, 저녁에 짧은 종목 정리나 rebalancing. 이런 리듬을 꾸준히 유지하는 것이 투자자의 심리 안정에 큰 도움이 됩니다. 루틴 없는 전업 투자는 대부분 실패합니다. 또 하나 중요한 부분은 정기적으로 수익률을 점검하고 수익보다 리스크를 평가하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지난 1년 동안 수익이 10%였지만 중간에 손실이 30%까지 났었다면 그건 매우 불안정한 포트폴리오입니다. 진짜 투자 고수들은 연 수익률 5%라도 손실폭이 마이너스 3% 안팎으로 제한되는 걸 더 중요하게 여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건 전업 투자도 직업처럼 운영하라는 겁니다. 감으로 하지 말고 계획서가 있어야 합니다. 월 목표 수익률, 하락시 손절 기준, rebalancing 주기, 그리고 무엇보다 감정의 기복이 클 때 스스로를 멈추는 매매 중단 규칙이 있어야 합니다. 이것 없이 들어가면 한 번의 감정적인 거래가 몇 년치 노력을 날릴 수 있습니다. 전업 투자는 돈 버는 기술이라기보다 자신을 다루는 기술에 더 가깝습니다. 그리고 은퇴자에게는 이 자기 조절력이 곧 생존의 키가 됩니다. 누구나 할 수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아무나 오래 할 수는 없습니다. 끝까지 살아남는 투자자는 시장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가장 잘 아는 사람입니다. 만약 지금 전업 투자를 고민하고 있다면 본인의 투자 성향 진단부터 해보시고 작은 금액으로 모의 전업 투자부터 경험해 보길 권합니다. 그 6개월이 당신의 노후 전체를 바꿀 수도 있으니까요.